샬롬, 12월 30일 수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오늘 이제 그 편지에서 하나님이 주신 계명, 다시 말해 마지막 그 재림의 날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끝이 있고 천국이 있고 심판이 있고 하는 그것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나오며 다시 말해 재림이 어디 있어? 예수님 어디 있어? 다시 오신 예수님 어디 있어? 이렇게 조롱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비웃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고 그들의 행적이 멸망날까지 보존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8절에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뭐 연대기적으로 너무 이렇게 끊어 하는 사람들은 뭐 한때 뭐 두때 해가지고 뭐 천년, 이천년 이게 끄는데 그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자, 재림이 오시면 뭐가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 재림의 목적은 영원한 하나님과의 동행 아니면 영원히 그 지옥에서 하나님과의 단절, 이 두 가지가 결정되는 그 영원이라는 개념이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시간은 하루, 이틀, 3일, 4일 뭐 이렇게 하고 1시간, 2시간, 3시간, 1년, 2년, 3년, 4년, 뭐 1년, 하루, 천년, 이게 개념이 다르죠. 당연히 다르죠. 시간이라는 그 개념이 있으니까. 근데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고 난 다음엔 영원이라는, 그러니까 전혀 시간이 개념이 없는, 시간을 뛰어넘는 개념의 영원이 돼요. 그 영원 안에서는 하루와 천년은 같습니다. 그죠? 같아요. 이거는 인간의 시간의 개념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달려있는 이거는 그 의미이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뭐 천년과 하루가 같다. 그래서 뭐 연대기적으로 탁탁탁 끊는 분들 옛날에 그렇게 유행했었어요. 근데 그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인간의 시간의 개념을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베드로는 재림, 그 다음에 마지막 종말, 영원이라는 개념은 우리 인간의 개념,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인간의 시간의 개념을 뛰어넘는 신의 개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빠 뭐 언제 도착해요? 다 왔어. 뭐 다 왔어. 이거 뭐 다 왔어가 이게 물론 애들을 이렇게 위로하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긴 있는데요. 예전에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렸을 때 동생이랑 시골에 갔어요. 근데 그 시골이 가게가 없어요. 가게가. 근데 이제 동생이랑 놀다가 아이스크림도 이제 먹고 싶다 뭐 그래가지고 동네 어르신한테 물었어요. 가게가 어딨냐고. 그러니까 저기 가면 돼. 근데 그 눈에 가기 힘들 텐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서 자랐으니까 저기라는 개념은 뭐 걸어서 뭐 그때 이제 저희가 초등학교 뭐 이제 저학년이었으니까 뭐 저기라는 개념으로 해봐야 10분 안팎이잖아요. 10분도 안 되잖아요. 어렸을 때 그 초등학생이 걸어간다는 개념이 우리 동네 서울에서는 그 가게를 가는 개념이. 근데 저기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저기 있는데 너네 못 갈 텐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우리 찾아갈 수 있다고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저기라는 거예요. 동생이랑 한참을 걸어왔어요. 정말 한참을 걸어왔는데 제 동생이 이제 형아 이제 못 가겠다고 다리 아파서 나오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돌아서 너털너털 너털 오는데 자전거 타고 지나가는 그 어르신이 너네 저기 뭐냐 어디 왔냐고 그래서 우리 할머니네 왔다고. 할머니네가 어디냐? 그러니까 우린 저기 위에 집 큰 나무에서 이제 우물 끼고 올라가는 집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네 여기서 뭐해요? 그러니까 가게에 가려고 그랬는데 어떤 아저씨가 저기 있다고 그러니까 아저씨 막 웃으시면서 차로 10분 넘게 가야 된다는 겁니다. <laughs> 차로. 그 당시 거의 거기가 이제 그 포장이 안 돼 있는 도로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포장이 안 됐다는 거는 완전히 막 흙밭, 막 진흙밭 이런 건 아닌데, 이렇게 그냥 차가 다니는 길이긴 한데, 막 그 시멘트 도로는 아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차가 빨리 다닐 수는 없죠. 그러니까 한 10분 정도 거리인데, 그분이 웃으시면서 너네 못 가 거기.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냥 그 아저씨가 태워줄까 그러는데 이제 그냥 걸어갈 수 있다고 괜찮다고 감사하다고 오면서 제가 아직도 그 기억이 나요. 조기라는 <laughs> 개념을 차 타고, 물론 비포장 도로지만 차 타고 10분 가야 되는 거를 저기. 근데 그 동네 분들 입장에서는 저긴 거예요. 근데 우리 그 서울에서 자란 우리 입장에서 저기는 10분 안짝 가게를 갈 때, 그 시간의 개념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지역마다도 다르고 시대마다도 다르고 이런데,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전혀 다르죠. 그러니까 오늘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의 연대기적으로 뭐 하루가 2000년이고 뭐 2000년이니까 옛날에 다니엘서에 뭐가 나와서 어떻게 됐고 그래서 뭐 2000 몇 년도에 예수님이 오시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게 전혀 그런 개념이 아니다. 베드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뭐냐? 재림하는 사람들, 재림을 조롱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지금 우리 시간대에서 언제, 맨날 며칠, 몇 분, 몇 시, 몇 초 이거를 강조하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다고 하죠. 자, 그러면서 9절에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더딘 분이 아닙니다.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이게 뭐냐면 물론 그 초대교회 교인들 중에서도 예수님 빨리 오시기를 기대하고 또 바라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안 오시는 거예요. 이게 2000년 전에 쓰여진 책인데, 편지인데, 근데 예수님이 더 그러니까 느리고 일부러 천천히 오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느리게 재림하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죠. 뭐죠? 한 명이라도 멸망하는 영혼이 없기를 바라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재림이 느린 거다. 베드로가 드디어 이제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죠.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알았어요. 왜냐면 베드로는 살아생전 이게 예수님이 왕이 돼가지고 로마로부터 독립해서 자기가 한몫 챙기는 거를 정말 3년 동안 그것만 학수고대했던 사람인데, 성령 받고 또 은혜 받고 복음을 전하면서 주님의 마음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성령님이 그 안에 들어오고 그가 성령의 안에 있고, 예수 안에 베드로가, 베드로 안에 예수가, 이 두 가지가 일어나니까 예수의 마음을 너무너무 잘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 안에, 또 주님은 우리 안에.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이게 정말 척 딱 하면 척하면 척 막 이렇게 알 정도로 주님의 마음을 잘 배워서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구나, 정말 실망하지 않고 집중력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마음은 정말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려워하는 백성들을 보면, 당신의 자녀들을 보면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그냥 당장이라도 지금 내려오고 싶어 하시지만, 또 그 반대편에 예수를 몰라 멸망의 길로 여전히 가고 있는 그들을 보고 계속 주저하고 주저하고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아야 되는데 하면서 주님이 그렇게 더디게, 정말 우리 눈엔 더디게 느리게 답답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당신의 마음, 당신의 사랑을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모든 성도, 우리 모두가 정말 그 마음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엄청 또 날씨가 춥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고, 감기 조심하시지만 또 마스크 또 손 잘 닦고 또 이틀 남은 2020년 잘 마무리합시다. 자, 모두 샬롬.